Now would you please swing my way?
좀 피곤한 상태인데 이럴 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그냥 일어나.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.
문이 열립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퇴근해서 집에 도착을 했고 오늘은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조금 할 일이 있어서 자리에 앉았습니다. 그래서 할 일 조금 하다가 오늘 유산소를 못 해가지고 좀 집중 안 된다 싶을 때쯤 계단 한번 걷고 오려고요. 저 지금 무슨 알러지 때문에 얼굴이 다 일어나가지고 너무 짜증나네요. 그래서 얼굴을 보여드리지 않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무튼 화이팅 해볼게요. 시간 보이나? 벌써 12시가 됐어요. 계단 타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은 것 같고 유산소는 별도로 안 하고 일 조금 더 하다가 스트레칭이랑 홈트레이닝만 조금 하고 자려고 합니다.
스트레칭은 피곤하더라도 꼭 하고 자려고 하는데 스트레칭을 매일매일 하고 안 하고가 전반적인 몸의 라인이랑 몸의 피로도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스트레칭을 하고 잘 거예요. 저는 스트레칭 20분 정도만 완료했고요. 이제 얼른 잘 거예요. 내일 쉬는 날이어서 엄청 늦게 자는데 평소에는 12시에는 무조건 잠을 자줍니다. 저는 7시간을 꼭 자야 하는 사람이거든요. 이제는 다이어리를 쓰고 맨날 다이어리를 쓰고 있거든요. 이제 3월이니까 많이 썼죠, 이미. 다이어리를 딱 쓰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보겠습니다. 내일 봐요. 안녕. 좋은 아침이고요. 지금은 9시 반입니다. 오늘은 점심에 줌미팅 일정이 있어가지고 쉬는 날이지만 노트북을 잠시 켰고요. 어제 좀 늦게 자서 조금 푹 자고 9시쯤에 일어났는데 이거 일 좀 하다가 10시쯤에 운동 가서 1시간 운동하고 집에 와서 씻고 그 다음 줌미팅 해볼 예정입니다.
Yeah. Yeah. Boy, you know you make me float, float. Boy, you really get me high. Ooh, I feel like I'm on dope, dope. 'Cause you serve me on a regular. Boy, need to tie this rope.
오운완입니다. 오운완. 아니, 사실 유산소는 안 했지만 나중에 할 거예요. 일단 집에 가서 씻고 그 다음 스텝을 가봅시다. 네, 몰아서 보다요? 전혀 감이 안 오는데. 아, binge watch. 네네네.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이거 좀 남아서 이 남은 차지키는 이렇게 라벨에 넣어서 보관을 해줄 거예요. 이렇게 냉장고에 좀 넣었다가 먹겠습니다. 아, 진짜 고소하네. 근데 전 그냥도 맛있어요. 시럽 안 넣어도 맛있어. 이제 꾸꾸 산책을 시키러 가겠습니다.
으야! <laughs>
나만 믿어.
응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밥 배부르게 먹고 누워있다가 이거 쇼츠 편집을 완료해가지고 이제 예약할 거예요. 제가 지금 거의 매일 매일 올리고 있잖아요. 이 쇼츠를 매일매일 편집하는 게 생각보다는 빡세거든요. 예전에 음성 녹음할 때는 진짜 자기 전에 항상 1시간 정도는 쇼츠를 만들어야 돼서 진짜 힘들었어요. 아무튼 쇼츠를 이렇게 예약을 걸어두고 내일 쇼츠를 이제 준비를 합니다. 영상 편집할 때 블로 앱이나 아니면은 파이널 컷을 사용하는데 쇼츠는 블로 앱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에요. 블로 앱이 엄청 편하거든요. 하루 쇼츠를 업로드하고 나면 이제 앨범 들어가서 다음날 올릴 거를 미리미리 영상들을 지정을 해놔서 편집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있어요. 지금 8시 다 돼가고 계단 타려고 했는데 방금 밥 먹어서 밥 먹고 바로 유산소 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조금만 쉬다가 유산소를 하려고요. 그럼 안녕. 끝! 저는 스트레칭 완료했고요. 오늘은 720칼로리를 태웠습니다. 이제 다이어리 쓰고 잠을 자려고 합니다. 이게 제 평범한 일상들입니다. 출근하는 날 그리고 쉬는 날 이렇게 이틀을 담았는데 다음에도 또 다른 브이로그로 찾아올게요. 안녕.